또 제 친구 중에서 정글 경험자가 있어요.
여보세요?
여보셔.
어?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너무 챙겼어.
옷 많이 챙겼어, 너?
옷은 기능성 옷들 많이 챙겨. 기능성 옷. 그냥 편하고.
야, 우선 너 인사 좀 할래?
<laughs> 안녕하세요. astro cha eunwoo입니다. 네, mingyu가 이번에 정글 간다고 해서. <laughs> 니 어디로 가는 거라 했지?
나 그걸 안 알려줘.
<laughs> 그거를 몰라? 근데 그거 근처로 하지 않았어? 그거 어디냐? 인도네시아 근처.
나도 그거까지는 아는데.
그러면 너가 그거 거기서 막내잖아.
응,
난 뉴칼레도니아 갔을 때 조사해 갔었거든.
응.
그러니까
그래, 맞아. 나 조사해야 되는데.
인도네시아 근처에 약간 그런 갈만한 섬으로 약간 후보를 몇 개 해서 약간 나무가 막 어떤 게 있었고 어떤 게 주로 자라고 막 동물은 뭐 있고 약간 이런 거 검색하면 나오잖아.
아, 그래야겠다, 그거는. 아, 오케이.
그리고 너 선크림 꼭 잘 챙기고 선크림
야, 그거는 네가 말 안 해도 알아서 챙길 거야. 잘 갔다 올게.
잘 다녀오고.
고맙다.
피디님, 작가님, 선배님, mingyu 잘 챙겨주세요.
잘 챙겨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mingyu가 걱정이 많대요.
갔다 올게.
야, 나도 처음 같이 생각난다. 잘 다녀와라.
아니야.
갔다 와서 봐.
음.
아, 빠빠.
이렇게 도움을 받았네요. 나도 빨리 갔다 와서 다시 가는 후배님한테 경험담을 늘려내주고 싶다.